이게. 니 뒤쪽에 있더만. 요번에 그, 누구 둘 다 뒤쪽에 있더만. 방금 니도 뒤에 있고, 쌈디
그 번개 대상자였어? 네크도?
내그 번개 대상자 아니었어?
네크 내 쪽에 있던데?
니 번개, 맞으면 니 쪽에 있었으면 쌈디랑 같이 공대 뒤에서 있었잖아.
그 뭐야, 준이님이랑 둘 다 여기 뒤쪽으로 빠져가지고 내가 막 그 뒤로 한참 뒤로 가다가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여기 있으면 돼.
위치렉이었나?
여기 있으라고, 여기 그 앞에 붙어 있어.
네크가 아까 내 앞에 있어가지고.
아, 위치를 아니에요. 이번에 그 공대 뒤에 있으면 맞아. 갑니다. 3, 2, 1, 9. 번개 빠지고 물기 뭉쳐요. 계란 쪽 아이템 바닥 준비. 계란 쪽 바닥 뻥. 두 번째 뻥. 세 번째 뻥. 공대 히로 이동 위치 볼게요. 플러스 제자리에서 계속 뛰어. 근데 질단 생존기 꼬리 지금 올리고 힐업하고 딜 충분하니까 미소에 먼저 이동 위치 자리 잡고. 공대 전원 딜컷. 자, 바닥. 자, 오른쪽 가까이, 오른쪽 가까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가까이. 제가 맞출게요. 딜컷 유지하고. 자, 공대 계란 쪽, 뒤쪽에 와, 계란 쪽 뻥. 공대 딜 두 번째 뻥. 공대 초록 좀 이동. 쌈디 공대 뒤쪽에 있어. 자, 레이저 준비. 레이저 나와요. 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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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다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앞으로 붙지 마. 너무 앞으로 붙지 말고. 또 뒤쪽으로 또 나간다. 저 뒤쪽으로 왜 나가? 바뀌었어, 반대. 그대로 돌아요, 이제. 집중하세요. 나 힐 좀 줘.
<laughs>
자, 번개 빠지고,
왼쪽이야.
올리고, 왼쪽 이동, 왼쪽 이동, 왼쪽 이동.
왼쪽.
자, 공대 최대한 고리, 우리 heal up 좀. 고양이 힐 좀. 고양이 힐 좀. 계속 빡딜. 계란 좀 바닥 뻥. 두 번째 뻥. 세 번째 뻥.
내가 그 생흡해줘 계속. 나도 생흡하고 있어.
그 동생 오른쪽 거 먹어야 돼. 공대 계속 빡딜해. 그냥 빡딜해. 그냥 빡딜해. 아무 먹지 마. 빡딜해. 넘어가보자. 계속 빡딜해.
자, 지금 소미탱이잖아. 일단 소미 죽자마자 재훈 형이 키니까 소미 죽는 순간 재훈이 형한테 바로 무적 줘. 알았지? 꿀마탱 예진이. 그리고 풀리자마자 예진이 나한테 영성 주고. 알겠지? 공대는 두 번째 칸에 있다가 첫 번째 칸에 이동해서 제가 질당 생존 들어갈 때 써야 되고 공대 빡길 쳐야 돼요. 그리고 뭐 일단 무적까지는 한 대 맞고 그 다음 질당 얘 광역 있을 땐 재웅님 4니까 재웅님 강호 끝나자마자 실장 가면 돼요. 꿀마탱 바로 그때 그거 주고 희생 주고.
우리 이거 파란색이지?
그 파란색인데 그냥 거기서 아무 때나 딜하면 아무렇게나 힐은 들어가니까 생존기를 잘 가면 돼요. 할 때 소미 죽자마자 재웅님 무적. 이 죽어도 돼. 근데 피하고
아직 준비가 안 됐어.
계란도 바닥
쿨다운 중이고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두 번째 바닥 일단 우리
스킬 준비. 쿨다운 중이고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나 무적.
쿨다운 중이고
희생 한번.
스킬
말뚝 박아.
쿨다운 중이고
네크 말뚝 박아. 무적 있어. 뭐 차량을 잡아.
없어. 목표물이 필요해.
아.